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원주에서 전해드립니다. 강원대병원 소속 의대 교수들이 오는 이십육 일 휴진을 예고했습니다. 강원대병원 교수 설문조사에서 칠십육 퍼센트가 휴진에 찬성하면서 오는 이십육 일 하루 중환자실과 응급실 제외한 외래진료 휴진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반면 강원대병원 측은 정상 진료 방침을 유지하고 있어 대체 진료가 불가능할 경우 집단 휴진을 위한 휴가를 반려할 방침입니다. 현재까지 강원대병원을 제외하곤 도내 수련병원들의 휴진 움직임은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천십팔 평창 겨울올림픽 유치 결정 십삼 주년과 성공 개최 육 주년을 기념한 행사가 내일 평창군 대관령면 올림픽 개폐회시장에서 펼쳐집니다. 이번 행사에선 지역 주민과 자원봉사자 등 삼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팔 미터 걷기 대회를 시작으로 특별 사진전과 지역의 먹거리 축제가 이어지고 올림픽 육 주년 기념식도 열립니다. 저녁 일곱 시부터는 장윤정과 장민호, 박군, 노라조 등 유명 가수들이 출연하는 축하 공연도 마련됩니다. 강원소방본부가 장마철 낙뢰 위험이 높아지고 있다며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강원소방본부는 지난해에만 강원도에서 만 천구백삼십칠 회 낙뢰가 관측됐고 최근 오 년 동안 서른한 건의 낙뢰 사고로 여섯 명의 심정지 환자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낙뢰 사고의 구십 퍼센트는 여름철에 집중됐는데 주로 등산, 서핑, 낚시, 골프 등 야외 레저 활동 중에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낙뢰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선 물이 고인 장소 등 전류가 흐르기 쉬운 장소를 피해야 하고 야외 활동을 할 시에는 고지대보단 저지대에 머물러야 하겠습니다. 평창 진부 전통시장이 오늘 개장해 앞으로 두 달 동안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마다 열립니다. 먹거리 장터와 플리마켓, 팝업 스토어 등에 운영되고 다양한 문화 공연도 함께 진행됩니다. 진부 전통시장 상인회와 문화관광형시장 육선단이 주관해 운영하는 이 야시장은 다양한 먹거리와 즐길거리로 지역 주민과 방문객들에게 한여름밤의 낭만을 선사할 수 있고 침체된 지역 전통시장이 활성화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두 시 사십 분쯤 광주 원주 고속도로 원주 방향 신평나들목 인근에서 팔 점 오 톤 화물차가 앞서가던 이 점 오 톤 화물차를 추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이 점 오 톤 화물차 운전자인 육십 대 남성이 차량 밖으로 나와 도로에 떨어진 적재물을 치우던 중에 뒤따르던 십사 톤 화물차에 치여 숨졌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횡성군이 농가의 소득을 보장할 농산물 품목과 보장 기준 원가를 책정했습니다. 횡성군은 농산물 지원사업 운영위를 열고 올해 브로콜리와 완두콩 등 열세 가지 품목의 생산 원가를 심의하고 위원회가 정한 기준가보다 소득이 적은 농가를 지원합니다. 농협에 출하한 적이 있거나 계약 재배 실적이 있는 일 년 이상 횡성에서 농업을 한 농가가 법인이 그 대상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